안녕하세요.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제 풀 정장을 입고 재개발 지역 임장에 나와 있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지역은 3도심에 속하는 일전에 한양도성이라 불렀던 중구 재개발 신당 13구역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존에 저희가 신당 13구역 매물이 모두 다 분양 완료가 끝났다가 지금 간혹 한 개, 한 개씩 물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지금 제작을 하는 거고, 신당 13구역 같은 경우에는 서울 최중심지 중구 안에 속해 있고, 일단 가장 많은 상업지역, 이 서울의 전국에 가장 많은 상업지역이 분포되어 있는 곳이 여기 신당 13구역이다 라고 보면 되시고, 그 정도로 이제 근로자들이 많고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이 지역에 아파트가 들어섰을 때는 직주 근접의 효과로 좀 명품 주거단지가 탄생하지 않을까 예상하는 구역 중 하나입니다. 특히나 신당 10구역이 신속통합기획 1호 사업이죠. 최초로 지정된 사업이 이 중구에서 나왔기 때문에 중구 같은 경우에는 이 신통기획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진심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10구역과 가장 인접하게 붙어있는 곳이 이 신당 13구역이기 때문에 두 번째 조합 설립인가 두 번째 구역 지정을 바라보는 곳은 바로 이 중구에서는 신당 13구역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자리와 수요가 넘치는 곳에 새로운 주거시설을 들어서면 명품 주거단지로 거듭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특히나 중구 같은 경우에는 의류산업 최중심지 동대문이 자리 잡고 있고, 동대문 안에는 DDP라는 세계 명소로 지정된 유동인구가 많은 그런 상업시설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신당 13구역 제가 굉장히 많이 문의를 받았었는데도 그 당시에는 매물이 없어서 안내를 못 해드렸죠. 근데 지금은 매물 한 개가 나온 상태고, 이 신당 13구역의 마지막 신축 주인공이 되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실투자금 2억대로 진입이 가능하고, 이 3도심 안에 내 재개발 투자 물건, 향후에 아파트가 올랐을 때 굉장히 큰 가치를 자랑하는 중구의 2억대 투자로 신축 아파트를 얻을 수 있다면 움직이셔야겠죠. 신당 13구역 매물 지금 나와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